안녕하세요. joan 프로입니다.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어, 오늘 골프 라운딩 할까? 오늘 라운딩 어땠어? 라운딩이라는 표현 많이 쓰시는데 라운딩이 아니라 라운드예요. 라운드, 오늘 라운드 어땠어? 골프 라운드 갈까? 골프 라운드가 어떻게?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라운드가 바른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볼이 잘못된 방향으로 날아갈 때 앞에 위험할 때 볼 하고 소리 지르죠. 볼을 보라는 의미로 볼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 볼이 아니라 fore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F O R E, fore. 그 다음에 우리가 그린을 읽을 때 그린에 볼이 가는 경사도 그걸 읽을 때 라이 좀 봐줘, 나는 lie를 잘 못 봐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lie를 잘 본다, 잘 못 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읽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브레이크. 앞선 홀에서 제일 성적이 좋았던 사람이 제일 먼저 치는 걸 우리가 어, 아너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너인데 그것을 보통 내가 오너야, <laughs> 네가 오너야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너가 아니라 아너예요. 라운딩이 아니라 라운드, 볼이 아니라 fore, lie를 읽다가 아니라 브레이크를 읽다, 오너가 아니라 honor. 아주 중요한 부분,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라운드를 할 때 이제 원치 않지만 벙커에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죠. 벙커샷 하고 난 다음에는 꼭 rake로 표면이 even, surface가 even이 되게 잘 rake를 해줘야 된다는 거. 내가 rake를 할 때는 해놓은 다음에 표면을 봐서 어, 내 볼이 여기 빠져도 내가 억울하진 않겠다 싶을 만큼이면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벙커샷 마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어, 원상태로 모래를 rake를 해놓고 나와야 하고, 그 다음에 경기 도우미들이 플레이어들의 볼을 마크를 해주고 볼을 닦아주고 이런 게 지금 일반적으로 그렇게 진행들이 되고 있는데, 자기 볼 마커는 자기가 하고, 그린 위에 볼이 있을 때는 핀이 골프 그 홀에 꽂혀 있었든 아니면 어, 뽑아서 바닥에 내려놨든 간에 그 핀이 그린 위에 있다면 퍼팅한 볼이 미스, 홀을 미스해서 그걸 맞추게 되면은 페널티를 먹게 돼요. two 페널티를. 그래서 가장 홀컵에서 가까이 있는 사람, 내 볼이 홀컵에서 가장 가깝다 하는 사람이 순서적으로 제일 마지막에 퍼팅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린에 올라갔을 경우는 홀컵에서 가장 가까이 볼이 있는 사람이 핀을 꼽아주는 게 예의예요. 그 다음에 누가 나중에 마무리해서 꽂아주느냐는 경기자 중에 가장 먼저 홀아웃을 한 사람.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그 다음 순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홀아웃을 한 사람이 핀을 들고 기다렸다가 마지막 사람이 홀아웃 했을 때 내가 바로 가서 핀을 꽂아주고, 그러면 경기 페이스가 훨씬 더 진행이 빨라지겠죠. 그런 정도의 에티켓은 지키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죠. 동반자를 배려하는 에티켓은 당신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Keep it classic, 람다.